샬롬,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오월 팔일 주일 묵상 본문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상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월은 무슨 달이라고 하죠? 가정의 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오월에는 참 행사도 많고 여러 가지 감사의 마음을 표하는 시간들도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기쁨을 나누고 감사의 마음을 표하면서 식사의 자리도 하고 선물도 주고 격려도 하고 위로해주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좋은 일들이 있는가 반면에 좋은 것을 누리는 사람들과는 반대로 오월달이 오지 않았으면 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가정에 대한 큰 상처가 있거나 그 가슴 아픈 그런 사연이 있는 사람들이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특히 오월달만 되면 그들은 어디론가 혼자 있으려고 하고 사람들과의 그 관계 가운데서 멀어지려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드리려고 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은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의 가정은 평안하십니까? 지금 내가 속해 있는 우리의 가정이 행복할 수 있다고 말할 수 있는 가정이 과연 몇 가정이나 될 수 있을까요? 급변하고 있는 사회로 인하여서 대가족 사회에서 핵가족 사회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점점점 각자의 삶을 위해서 흩어져서 살아가고 있는 가족들도 많아졌습니다. 특히 아이들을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기러기 아빠가 되는 경우도 부지기수하게 요즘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쩌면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진다라는 것처럼 가족들과의 관계도 함께 있지 않고 멀어져서 떨어져 있다라면 서로 간의 그런 관계라든지 소통이라는 것이 원활하게 생기지 않고 원활하지 않고 분명히 무엇인가 한두 가지의 문제가 생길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항상 함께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가 속해 있는 가정이고 가족입니다. 그만큼 소중한 존재이기 때문에 더욱더 사랑하고 이해하고 참고 인내하면서 기다려줄 수 있지만 가끔은 너무나도 당연한 듯이 생각되어서 서로에게 하지 말아야 할, 주지 말아야 할 상처를 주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상처나 오해들로 인해서 결코 깨어지지 않을 것만 같았던 그 가족 간의 관계도 깨어지게 되고 회복이 불가능한 상태로 놓여지는 것을 우리가 종종 보게 됩니다.
여기까지 말씀을 들으시면서 오늘 무슨 얘기를, 어떤 예, 이야기를 나눌 건지 대충 감이 오셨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오늘은 가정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묵상한 사무엘서, 사무엘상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의 본문을 보게 되면 한 가정이 소개되고 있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에브라임 산지 라마다임 소빔에 에브라임 사람 엘가나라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엘리후의 손자요 도후의 증손이요 숩의 현손이더라. 그에게 두 아내가 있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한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브닌나라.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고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서 주목할 본문이 있습니다. 바로 이 절인데요. 그에게 두 아내가 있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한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브닌나라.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었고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더라. 에브라임 사람 엘가나에게는 한나라는 여인과 브닌나라는 두 명의 아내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보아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 뭔가 잘못되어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누가 말씀하신 건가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겁니다. 본래 하나님은 몸 둘이, 둘이 하나가 되어서 한 몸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둘이 아니라 셋입니다. 셋이 되려고 합니다. 셋이 하나가 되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난다라는 것, 그것을 <clears throat> 하마르타라고 해서 죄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지금 엘가나의 가정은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죄 가운데 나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게 되면, 즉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따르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로는요, 우리가 이스라엘 성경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 보면서 유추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첫 번째로 평안이 깨집니다. 혼란스럽게 됩니다. 무질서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하나님이 싫어하십니다. 어떤 모습을요? 그 평안이 깨진 모습, 또 혼란스러워하는 모습. 그 안에는 누가 없기 때문에요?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은 싫어하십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무엇이냐면 하나님께 혼납니다.
둘이 아닌 셋이 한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엘가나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육신의 정욕을 따랐습니다. 결국 엘가나의 가정에는 문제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 문제로 인해 가정의 평안이 깨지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엘가나 가정에 생긴 문제는 바로 한 여인에게는 자식이 있는데 한 여인에게는 자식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요즘 시대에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엘가나는 살, 엘가나가 살고 있는 시대에는 그러나 충분히 문제가 되는 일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알고 가야 하는 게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성경을 보다 보면 가끔 한 사람에게 두 명의 아내가 있는 경우를 볼 때가 있는데요. 특별히 야곱에게서 나타나는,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성경을 들여다보면 어떤가요? 경우 대부분 그 가정의 샬롬, 평안을 말하기보다는 그 가정의 문제를 말하는, 말하기 위해서 언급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야곱의 아내, 야곱의 두 아내가 자식을 낳기 위해서 정말로 막 경쟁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네, 그런 것처럼 그 가정의 평안, 좋은 것을 얘기하기 위해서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가정의 문제를 말하기 위해서 언급하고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와 같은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떠날 때 그곳에서 평안을 누릴 수 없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도 엘가나가 두 명의 아내를 둠으로 인하여서 그 가정의 평화가 깨어졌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앞서서도 말했지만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고 했을까, 했나요? 맞습니다. 첫 번째, 평안이 깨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이 싫어하십니다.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사무엘상 일 절에서 오 절, 오 절, 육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아멘. 하나님이 엘가나의 가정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우리가 읽은 것처럼 하나님께서 한나라는 여인은 뭐하지 못하게 하셨어요? 임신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태문을 막아버리셨습니다. 그로 인해 엘가나 가정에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임신하지 못하는 한나를 브닌나가 격분하게 하여서 괴롭게 하였습니다. 한마디로 나에게는 엘가나를 위해 엘가나의 집안의 대를 이을 자녀를 낳았다는 것으로 의기양양해서 그렇게 하지 못한 한나를 무시하는 말투로 그를 짓밟은 것입니다.
내가 더, 너보다 더 낫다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여종 하갈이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를 멸시하게 한 것처럼 말입니다. 창세기 십육 장 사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함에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주-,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브닌나의 행동으로 인해 한나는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어떻게 아팠냐면 울면서 금식할 정도로 마음이 아팠습니다. 아이를 낳지 못한 한나에게는 성소에 올라가서 그렇게 제물을 드리고 제사를 드리는 그 날이 축제가 되어야 하는데 그날이 오히려 고통의 날이 되었고 그의 슬픔과 고통은 남편조차도 이해, 위로해 줄 수 없고 이해해 줄 수 없는 그런 상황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과연 엘가나의 가정은 온전한 가정을 이루어 갈 수 있을까요? 과연 엘가나의 가정은 행복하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요즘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를 보게 되면 예전보다 많은 사람들이 결혼도 하고 이혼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심지어 이혼율이 세계 일 위라는 그런 말도 있지만 어쩌면 이런 모습들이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가정의 모습을 단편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평안이, 평안이 깨어진 가정, 행복이 사라져가고 있는 가정, 이런 문제가 일어나게 된 것에 있어서 많은 이유들이, 많은 이유들을 들 수 있겠지만 신앙의 눈으로 바라볼 때에는 결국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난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결론을 내릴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 이야기는 가정이 가정대로 올바르게 서 있지 못하고 무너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사람은 그 출발이 가정이었습니다. 그 가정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가족들, 가족들과의 그런 행복을 느끼게 되고 또 느낀 행복을 가지고 세상에 나아가서 행복한 삶을 살아낼 수 있게 되는 것인데 그렇지 못하는 삶을 지금 우리들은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정의 행복 또 가정의 평안은 먼 곳에 있지 않습니다. 항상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 위에 든든히 서가는 가정이 바로 행복한 가정이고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평안을 누리며 사는 가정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가정 안에는 서로 존중하고 이해하고 배려하고 인내하고 참아주고 또 끌어주고 밀어주고 하는 이러한 일들이, 행복한 일들이 가득하게 되는 것이고요. 이런 가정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야말로, 자녀들이야말로 세상에 나아가서 힘든 일을 겪고 그리고 상처를 받고 돌아왔을 때 위로받을 수 있고 쉼을 얻을 수 있는 곳이 가정이 되는 것인데, 이러한 행복한 가정에서만이 이러한 모든 것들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든든히 서가는 가정에게 해당되는 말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은 평안하십니까? 여러분들의 가정은 행복하십니까? 이 평안과 행복은 세상에서 말하는 평안이, 평안과 행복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주어지는 평안과 행복입니다. 오늘 오월 팔일 어버이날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지금의 가정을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먼저 감사하고, 그리고 우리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날입니다. 꼭 잊지 마시고 이 가정을 어떤 모양이든지 간에 지키고 이끌어 오신 부모님께 감사의 마음을 잘 전할 수 있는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또 그 가정을 만들 수 있도록 모든 은혜를 우리 가정 가운데 허락해 주신 하나님 앞에 찬양과 영광으로 먼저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모든 믿음의 자녀들이 되기를, 우리 독일교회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